그린이가 우연히의 자존감을 북돋우는 멘토 역할이잖아요. 사실 우리 모두에게는 그 우연히의 자존감 낮은 면모가 있거든요. 그분들께 그린으로서 한마디 해준다면.
일단은 저도 되게 자존감이 낮은 아이였는데 이 그린을 연기하면서 알게 모르게 힐링이 됐고 응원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이 당당함의 응원을 많이 받아가지고 다들 자기만의 색깔이 있으니까 거기에 중점을 두면서 이제 살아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네.
우리 유나 씨한테 그린이의 모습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정말로 실제로. 연기하시면서는 어땠나요?
근데 제가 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처음 보여드리는 거예요. 되게 밝고 당당한 캐릭터를 여기서 보여드리는 건데 하면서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 약간 처음 보여드리는 캐릭터여가지고 되게 즐겁고 약간 내가 이런 연기를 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앞으로도 더 무궁무진한 캐릭터들로 만나뵙길 소망하고요.
일단 제일 노력한 게 머리카락이고요. 네, 이게 한 6시간 동안 이제 탈색하고 한 머리인데 생각보다 잘 어울려가지고 좀 놀랐거든요.
네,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일단 성격이 되게 쾌활하고 당당한 캐릭터여서 현장에서 애드립도 되게 많이 날리고 몸개그도 좀 많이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머,
그리고 다행히도 많이 웃어주시고 <laughs> 많이 반응도 해주셔서 행복하게 찍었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그러면 더 신나가지고 하게 되죠. 네, 그럼요.
처음 이렇게 캐스팅됐을 때는 마냥 행복하게만 했었는데 지인분들한테 캐스팅됐다고 말씀드리고 나서 지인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팬분들도 너무 많았고 사랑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책임감이 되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행복하게 찍었고 열심히 찍었으니까, 그리고 캐릭터들마다 정말 매력이 너무 넘치니까 귀엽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